스카이플래이닝컨설팅 뉴스.
안녕하세요. 병원 컨설팅의 진심인 스카이플래이닝컨설팅 유 대표입니다. 오늘은 첨단재생의료기관 인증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고 이를 성공적으로 취득하기 위해 필수적인 컨설팅 내용들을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특히 인증 절차에서 필요한 하드웨어적 요소와 소프트웨어적 요소에 대해 설명드리면서 스카이플래이닝 컨설팅의 이 차별화된 컨설팅 서비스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첨단재생의료기관 인증이란? 첨단재생의료기관 인증은 국가에서 재생의료 기술을 활용한 혁신적인 치료를 제공하는 의료기관에 부여하는 공식 인증입니다. 재생의료는 주로 세포, 조직, 유전자 치료와 관련된 신기술을 이용해 손상된 조직이나 장기를 재생시키는 치료법을 의미합니다. 이 인증을 받으면 해당 의료기관은 국가적 인정을 받으며 첨단 재생의료 기술을 보다 안전하고 효과적으로 제공할 수 있는 자격을 가지게 됩니다. 인증의 필요성. 첨단 재생의료기관 인증은 다음과 같은 이유로 매우 중요합니다. 첨단재생의료기관 인증 절차. 첨단재생의료기관 인증을 받기 위해서는 다양한 절차를 거쳐야 합니다. 이 과정에서 하드웨어적 요소와 소프트웨어적 요소를 모두 충족해야 합니다. 일. 기본 요건 충족. 이. 인증 신청 및 서류 제출. 삼. 현장 실사. 사. 결과 통보 및 인증. 왜 스카이플래이닝 컨설팅이인가? 많은 병원, 의원 컨설팅 수행 실적으로 앞서갑니다. 첨단재생의료기관 인증을 준비하는 과정에서 스카이플래이닝 컨설팅의 운 하드웨어적 요소와 소프트웨어적 요소를 모두 아우르는 종합 컨설팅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일. 하드웨어적 요소, 시설 설계 및 구축, 기술적 지원. 이. 소프트웨어적 요소, 운영 시스템 설계, 서류 작성 및 점검. 삼. 전문 인력 교육 및 관리. 스카이플래이닝 컨설팅의 운, 이러한 종합적인 컨설팅을 통해 첨단재생의료기관 인증을 보다 쉽게 그리고 성공적으로 취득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첨단재생의료기관 인증 효과. 첨단재생의료기관 인증을 획득하면 의료기관은 다음과 같은 긍정적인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일. 환자 유치력 강화. 인증받은 기관으로서 신뢰를 높여 환자들에게 더 많은 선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첨단 재생의료 분야의 선도적 위치를 확보하게 됩니다. 이. 정부 및 연구기관과의 협력 기회 확대. 정부 지원 프로그램에 참여할 기회가 주어지며 연구 자금을 받을 수 있는 기회도 늘어납니다. 다양한 임상 연구 및 협력 프로젝트에 참여하여 의료기술의 발전을 선도할 수 있습니다. 삼. 의료시장에서의 경쟁력 강화. 인증을 통해 병원의 브랜드 가치를 높일 수 있으며 경쟁 병원들과 차별화된 이미지를 구축할 수 있습니다. 재생의료 분야에서 혁신적인 치료법을 제공함으로써 시장에서의 우위를 점할 수 있습니다. 스카이플래이닝 컨설팅의 운 첨단재생의료기관 인증을 준비하는 모든 과정을 돕는 전문 컨설팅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를 아우르는 종합적인 지원을 통해 병원과 의료기관이 인증을 성공적으로 취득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지금 바로 스카이플래이닝 컨설팅과 상담을 통해 당신의 의료기관을 첨단 재생의료의 선도자로 만들 준비를 시작하세요. 문의는 아래로 문의 주시거나 전화로 주세요. 십구 팔삼삼 이천육. 스카이플래이닝 컨설팅의 이 컨설팅 서비스를 통해 당신의 병원이 첨단 재생의료기관 인증을 성공적으로 취득하길 바랍니다. 궁금할 땐 네이버 톡톡하세요.
문의는 문의는 언제든 환영합니다. 상담, 문의로 시작하세요. 십구 팔삼사 이천육.